나 오늘 운동 가요. 운동 쉰 지 너무 오래돼서 설레고 두려워요.
나 괜찮을까요?
여기 풍경이 끝내줘요. 운동할 맛이 나겠어요. 여기 상주하는 강아지가 내 발냄새 맡아요.
왜 도망가요?
나한테 공을 뱉었어요. 축축한 침범벅 공이에요. 공 얼른 던지래요. 공 또 갖고 왔어요.
공놀이가 안 끝나요.
오늘의 WOD는 이러해요.
사실 뭐가 뭔지 몰라요.
운동 전에 몸 풀고 멀쩡한 마지막 모습 기록해요. 하이록스 시작했어요.
나 여기 잘못 온 것 같아요.
벌써 힘들어요. 어쩌죠? 나 집에 가고 싶어요. 다리가 숭구리당당이에요. 바닥에서 누가 나를 잡아당겼어요. 정말이에요. 내가 이렇게 나약한 새끼라니. 갓 태어난 송아지 새끼예요. 이 공은 또 왜 이렇게 무거워요? 이 악물고 던졌어요. 부모님의 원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 몇 년간 칼날을 갈며 수련하는 기분이에요. 이날 체감온도 30도라 얼굴에서 홍수 났어요.
나 이제 지쳤어요, 땡벌.
집에 갈 사람 손들어. 저요. 강아지 마사지 해주며 농땡이 피워요. 또 약볕이라 더 죽겠어요.
진짜 살려주세요.
젖 먹던 힘을 짜볼게요. 그 힘이 없네요. 나 여기까진가 봐요. 드디어 운동 끝났어요.
사실 거짓말이에요.
농땡이 피워서 제대로 안 했어요. 그래서 강아지한테 혼나고 있어요. 햄버거 먹으러 왔어요. 나 햄버거 사랑해요. 햄버거에 뽀뽀해줘요.
내 친구 햄버거를 마셨어요. 안 먹은 척하고 있어요.
나 바다 왔어요. 제주 바다 사랑해요. 스노클링도 했어요. 타임랩스로 찍어서 망했어요. 물 밖에 나왔더니 추워요. 바람 안 부니까 살만해요. 나 지금 행복해요. 갑자기 다리 찢기해요. 좀 추한 것 같기도 해서 얼른 내려요. 나 또 다른 브이로그로 돌아와요.